호구란 단순히 남을 도와주는 사람이 아니라 자신의 이익을 돌보지 못하고 상대방에게만 이익을 주는 사람을 말합니다. 이로 인해 경제적, 정서적으로 큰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친구들에게 돈을 빌려주다가 자신이 곤란에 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호구가 되는 것은 단순한 착함이 아니라 자신을 소홀히 하는 행동임을 인식해야 합니다. 호구가 되는 이유는 크게 심리적, 사회적 요인으로 나뉩니다. 심리적으로는 승인 욕구, 거절에 대한 두려움이 있고, 사회적으로는 한국의 집단주의 문화가 영향을 미칩니다. 친구들에게 끌려다니며 스스로의 의견을 말하지 못하는 모습은 이러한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이러한 원인을 이해하는 것이 호구에서 벗어나는 첫걸음입니다. 호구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상황을 직시해야 합니다. 거울을 보며 자신의 행동을 반성하고 변화를 결심하는 순간이 중요합니다. 이는 단순한 결심이 아니라 자신을 소중히 여기기 시작하는 첫걸음입니다. 자신의 가치를 깨닫고 이를 지키기 위해 노력할 때 비로소 호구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단호한 태도는 호구에서 벗어나는 첫 번째 열쇠입니다. 친구에게 안 돼라고 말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지만 이를 통해 자신의 경계를 명확히 할 수 있습니다. 단호함은 상대방에게 자신의 의사를 분명히 전달하고 이를 통해 존중받는 관계를 형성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경계를 설정하는 것은 자신을 지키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노트에 자신의 경계사항을 적어두는 것은 이를 명확히 하고 상대방에게 전달하기 위한 효과적인 전략입니다. 경계를 설정하는 것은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건강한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경계를 설정하면 상대방의 반발이나 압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때 침착하게 자신의 입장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결정을 존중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건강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신감을 키우기 위해서는 반복적인 연습이 필요합니다. 거울 앞에서 안 돼라고 말하는 연습을 통해 자신감을 키우고 단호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연습은 실제 상황에서 더욱 확신을 가지고 자신의 입장을 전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변화를 통해 얻은 긍정적 결과는 자신감 상승과 건강한 인간관계 형성입니다. 친구들과 편안하게 대화하며 서로를 존중하는 관계를 맺는 모습은 호구에서 벗어난 결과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이를 통해 더 나은 삶을 살아가는 데 기여합니다. 변화를 지속하기 위해서는 꾸준한 노력과 자기관리가 필요합니다. 일기장에 오늘의 성과를 기록하며 스스로를 돌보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단호함과 자신감을 유지하고 건강한 관계를 지속할 수 있습니다.
호구에서 벗어난 삶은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건강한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한 태도의 변화가 아니라 삶의 질을 높이는 중요한 전환점입니다. 자신을 존중하고 이를 통해 더 나은 삶을 살아가는데 집중할 때 비로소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